첫 번째 편에 이어서 제가 이제 두 번째 편을 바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어쨌든 이제 블랙위도우를 이제 상혁이가 추첨을 해서 드릴 거니까 네, 추첨을 해가지고 댓글 달아주시면 좋겠고, 두 번째 편은 무슨 내기 할 거죠?
네. 일단 제가 뒷고기를 패배를 했지 않습니까? 제가 만약에 또 지면 제가 커피까지 사는 걸로 하고, 제가 이기면 서든데스를 해서 뒷고기 내기를 다시 이제 하는 걸로.
서든데스에서 뒷고 뒷고기에 되게 지금 그게 있어요.
<laughs>
되게 맛있게 먹었나봐요.
아, 아 맛집이에요 저기.
아, 진짜 맛있어요?
아, 죽여줘요.
아, 이제 바로 두 번째 게임 할 건데 너가 원하는 대로 해줄게. 누가 먼저 칠까?
제가 먼저 칠게요. 네.
오케이, 상혁이가 먼저 친다고 합니다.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아, 아, 자, 멋지게 좀 잘 쳤는데 좀, 아, 맞아요.
아니 뭐 아직 프레임수 많이 남았으니까요. 네.
깔끔하게 이제 스페어를 했고, 제가 이제 이어서 바로 쳐볼 건데, 어, 확실히 저는 이제 블랙위도우 이번에 마니아를 치니까 너가 봤을 때 좀 어떤 거 같아? 내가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는 것보다 옆에서 본 사람으로서 어떤 거 같아?
일단 폴리싱 볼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레인 초반이잖아요.
음.
움직임이 많이 나와줘서 뭔가 미끄러진다라는 느낌은 잘 못 받은 것 같아요.
어, 뒤에서 좀 강력하게 들어가는 느낌.
네.
아, 저는 라인이 이거 나왔는데 상혁이 어떡하냐? 아, 지금 기분이 많이 안 좋아 보입니다, 상혁이가.
아, 절대 절대 절대.
아, 절대 아니지?
그냥 집중하는 정도입니다.
그래, 한번 볼게요, 한번 이어서. 아, 어, 이제 라인을 조금 변형을 한 것 같은데, 아, 야, 봤습니다.
야, 집중하자, 상혁아. 어, 좀 붙였어요. 아, 예.
자, 이제 집중해야 될 것 같아요. 상혁이 진짜 제대로 치는 것 같으니까.
어, 이거 뭔가요?
아, 근데 왜냐면 이런 샷도 나는데 형은 솔직히 막 아직도 쫄려.
네. 나가면 안 돌아올까봐요?
아, 나가면 안 돌아갈까봐.
형 이런 남자였나요?
<laughs> 제가 요즘 좀 투구법을 회전을 줄이고 있기 때문에
제 유튜브에서 보던 형이랑 좀 다른데요?
실수할 수 있잖아. 사람이 인간미가 있어야지. 아직은 초반이니까 좀 봐준다는 느낌으로 스페어하고 오겠습니다. 스페어 했고 이어서 상혁이가 한번 투구해보. 아, 근데 지금 라인이 나온 것 같아서 약간 걱정되긴 하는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겸손하고 출발하겠습니다.
아, 아니 이거, 아니 잘 치긴 진짜 잘 치는데 왜 이렇게 핀이 안 나가냐.
어려워요, 여기가.
아, 그래. 레인이 진짜 많이 어렵습니다, 여러분. 스페어 한번 부담 줘도 되나?
아, 저 아까 통과했잖아요, 형. 또 써주세요. 네.
오케이. 자, 부담을 팍팍 주겠습니다.
그런 거에 안 휘둘립니다.
어.
야, 많이 흔들렸던 것 같은데 괜찮았어?
아, 아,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아, 방금 투터치 났는데.
이거 방금 이거 편집.
아,
그런 거에 안 휘둘립니다.
아, 자기. <laughs>
잘 친다.
자, 힘 빼고, 여러분, 힘 빼고, 힘 빼고 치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와, 너무 잘 치는데요?
제가 일단은 삼 프레임 딱 쳤고, 상혁이가 랑 동타긴 하지만 이어서 칠 건데, 상혁이가 대학교 때 형을 보고 오랜만에 지금 또 보는 거잖아.
네.
어때? 이렇게 유튜브 하는 형을 보니까 어때?
웃기죠? <laughs>
<laughs> 원래 형이 이런 성격이 아니잖아.
되게 진중하고, 네, 무거운 성격인데 모습을 또 이렇게
인정하고 유튜브 한다고 하니까 애들이 많이 이제 놀랍게 생각하더라고요.
전 대단하다고 생각, 리스펙합니다.
아, 그래? 그래서 제가 사줘야 되는데 뭐 승부는 어쩔 수 없잖아요.
아, 지금도 모르고 그냥 바로 이동하셔도.
아, 그래도 승부는 승부인데. 그래서 한번 이어서 상혁이가 그럼 바로 한번 쳐. 어, 어, 라인은 이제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나이스, 나이스.
그래서 저도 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어서 계속 달아보겠습니다. 상혁이가 과연 쫓아오는지 한번 볼게요. 디저트까지 얻어먹고 그냥 형이 갈게. 지금 승부 난 것 같은데 괜찮아?
네네.
부담감과 도발을 해야 됩니다. 상혁이를 멘탈을 좀 흔들어 놔야 돼요.
영빈 형이 이런 선배입니다.
<laughs> 오, 아, 깔끔하지 않지만 뭐 스트라이크 나왔으니까 인정하겠습니다.
또 운재수 아다리. 이게 또 볼링의 또 묘미 아니겠습니까?
맞지? 맞습니다.
예.
운재수 아다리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걸로 인해서 제가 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따라 붙으니까 저도 쳐야겠죠? 그럼 바로 쳐볼게요.
이야, 요거는 조금
야, 제 이거는 이제 제가 잘 친다기보다는 볼이, 볼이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볼이 좋다고요?
인정하시죠?
새 볼이니까요.
아, 새 볼이니까. 저도 어제 막 들어온 따끈따끈한 볼이기 때문에 상혁이가 거기에 좀 밀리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와, 아, 네. 아쉽네요. 치는 거는 지금 잘 치고 있는데 핀이 계속 남고 있는데 형이 너무 아쉽다, 상혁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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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잘 쳤으면 좋겠는데.
아, 형이 말 너무 많이 걸으셔가지고 몸이 굳었어요. 가봐보겠습니다.
아, 오케이. 이제 더 이상 상혁이 건드리지 않고 그냥 바로바로 한번 쳐볼게요.
저는 라인이 이제 확실하게 나와가지고 상혁이가 화가 나서 지금 바로 친다고 합니다.
형 한번 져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서든 데스 그림?
안 되지. <laughs> 아, 상혁이가 무너지네요.
아,
무너져. 잘 치는 사람 옆에 있으면 조금 상혁이가 기가 죽는 그게 있어가지고.
그죠? 예. 그죠.
아까 자신 만만했는데 이왕 이렇게 된 거 스페어 한번 하자.
없던 걸로.
시원하게. 스페어 하면 없던 걸로 해줄게. 어, 없던 걸로.
없던 걸로.
오케이. 어쩔 수가 없겠다, 형이. 봐주세요.
근데 아직, 아직 모릅니다, 아직. 예.
너 빼고 다 알아.
아, 몰라요.
<laughs> 바로 한번 쳐볼게요.
자, 볼링은 겸손.
이러면 진짜 모릅니다. 오케이.
아, 아쉽지도 않았네요.
좀 아까웠죠, 여러분?
아, 아쉽지도 않았는데요?
상혁이가 지금 기회가 왔어요.
예.
바로 한번.
야, 야.
아, 진짜 이게 문제에서, 문제에서 아다리가 맞나, 진짜? 상혁이가 여기 사실 여기서 항상 오던 데여가지고 이거 지금 모릅니다, 여러분, 이거. 도착할 수 없게끔 확실하게 끝내겠습니다.
볼 좋네요, 근데.
볼 좋지.
예. 해결이 안 되네. 아.
<laughs> 거의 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상혁이네.
<laughs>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실업 몇 년 차지?
네. 이제, 이제 이 년 차 접어들죠.
이 년 차 접어들고 대통령기에서 형이 또 개인전 일 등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이 년 차에 접어들었는데 어때?
어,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너무 이 로봇들만 모여있는 것 같아요.
로보트들만, 아, 활발한 형들만 너무 많으니까.
예, 이 스트라이크 치는 로봇들만 모아둔 곳인 것 같고요.
거기서 근데 대통령기 일 등하고 또 국가대표도 하고 이런 동생인데 저한테 현실은 지고 뒷고기 사고 디저트 사야 됩니다, 여러분.
아, 대학 때도 그래왔던 생활이기 때문에 익숙합니다.
아, 여러분 확정 지었습니다. 뒷고기랑 디저트까지. 디저트는 형이 알아볼게. 그렇게 먹고 싶어하는 뒷고기 거기 가자.
예, 좋, 좋아요.
어.
예.
<laughs>
배고파서 온 거 아니죠, 저?
아, 근데 이럴 때 동생 좀 뺏어 먹고 해야죠.
그렇죠?
아, 그 레인이 조금 까다롭긴 한 것 같아요.
뭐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사이드를 저희가 안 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가면은 늘어지고 안쪽 넣으면 좀 잡힙니다. 그래서 조금 상혁이가 어려워하는 것 같은데 확 스페어하고 올게요.
네.
오케이.
나이스.
이미 승부는 결정 났기 때문에 이어서 바로 쳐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상혁이가 또 전편에는 백구십 점, 이번엔 또 백구십일 점으로 그래도 일 점 성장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어서 한번 십 프레임 마무리하도록 오겠습니다. 오케이, 십 프레임까지 딱 쳤고, 상혁이 한 방 한 방 칠 때마다 표정이 되게 안 좋아지거든요.
아, 이미 끝난 건데요, 뭐.
지금 뭐, 아, 이 형 지금 장난하나? 약간 이런 표정이거든요. <laughs>
체념한 겁니다. 야,
아, 되게 잘 쳤는데 한번 부담감 줄래?
아니요? 아, 이미 끝났는데 뭐 부담감.
아, 이제는 제가 또 확실하게 캠핑카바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아, 원래 이게 맞는데, 이렇게 해서 여러분 이백삼십삼 대 백구십일로 두 번째 판까지 이렇게 났고, 제가 이어서 이제 뒷고기랑 디저트를 먹으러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또 상혁이가 <laughs> 도와줘서 너무 재밌었고, 제가 어, 형은 너무 재밌었거든.
네. 재밌었습니까?
그래서 소감 한마디 해줄래?
소감이요?
어. <laughs>
즐거웠고요. 네, 다음에 또 뵈면 그때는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아, 다음에 또 제가 불러서 같이 하면 제가 그땐 져줄게요.
예. 아, 그땐 저도 그때랑 이제 오늘이랑 비슷하게 싱싱한 볼로 들고 와서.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쇳불 들고 와서 쇳불 대 쇳불로 하자.
네. 아, 예, 좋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저는 블랙위도우 마니아로 쳤고, 이렇게 이제 상혁이랑 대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